자, 우리나라 골프 스타 하면은 첫 번째로 떠오르는 선수죠. 바로 박세리 씨. 그런데 이 박세리 씨의 친아버지가 고소를 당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따님 되는 박세리 씨가 아버지를 직접 고소한 걸까요? 이 고소 자체에 대한 사건이 지금 일파만파 번지고 있습니다. 제목을 보면 이렇게 적혀져 있죠. 박세리 부친, 박세리 재단에 고소를 당했다. 사문서 위조 혐의다. 사실 이 박세리 재단이 박세리 선수 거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니 그럼 박세리 씨가 운영하고 있는 재단에서 아버지를 고소했으면 이거 박세리가 직접 고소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팩트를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골프 선수 출신의 박세리가 이끄는 박세리 희망재단이 박세리의 아버지를 고소했다. 제가 말한 팩트 그대로이죠. 자, 더불어서 여기 보면 박세리 아버지 박춘철 씨를 사문서 위조 및 사문서 위조 행사 혐의로 고소했다라고 하는데요. 이 박세리 측 변호인이 직접 얘기를 했습니다. 박세리 희망재단이 박준철 씨를 고소했다. 재단 이사회를 통해 고소를 진행했다. 수사가 진행 중이기에 자세한 이야기는 드릴 수가 없다. 이번 고소 자체가 박세리 희망재단이 이사회 결의를 거쳐 결정이 됐습니다. 변호인의 말에 따라 보면요, 박세리 희망재단이 박준철 씨 아버지를 고소하게 된 이유가 기본적으로 사문서 위조로서 부녀 간의 문제는 아니라고 합니다. 다만 국제골프학교 설립 등 여러 문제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해요. 이 국제골프학교 설립을 추진한 A사가 있는데 이 아버지인 박준철 씨를 통하여 박세리 희망재단의 운영 참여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박준철 씨로부터 도장이 찍힌 사업 참가 의향서를 받아 관계청에 제출을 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박세리 희망재단은 바로 이 사업 참가 의향서에 찍힌 도장이 위조라면서 박준철 씨를 고소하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이 얘기는 박세리 희망재단은 이 사업에 참여할 의향에 도장을 찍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되고 말죠. 희한하죠? 국제골프학교 설립을 추진하는 A사가 왜 박준철 씨를 통해서 박세리 희망재단의 도장을 이렇게 위조해서 찍게 만들었을까요? 여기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말이 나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박세리 아버지다 보니까 이 A사라고 하는 회사가 이 아버지를 통해서 쉽게 쉽게 사업을 진행해 보려고 했고, 그 과정에서 아버지가 이 박세리 희망재단에 제대로 된 허락이나 뭐 도장을 받지 않고 본인이 직접 이 사업 참가 의향서를 제출하게 되면서 문제가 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 박세리 씨의 인생의 아버지인 박준철 씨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메이저 대회 유에스 여자 오픈에서 맨발의 투혼을 발휘하여 우승했던 것도 아버지로부터 자라나면서 배웠던 이 엄청난 의지 때문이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부친 박준철 씨가 박세리에게 처음 골프를 가르쳐준 스승이기 때문이죠. 이천십오 년에는 이 두 부녀가 예능 프로그램에도 함께 출연한 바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사태가 굉장히 많이 번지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이 골프국제학교 관련 법인 도장을 아버지가 직접 제작해서 가짜로 찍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 문제가 갈등이 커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미 십일, 십일일 날 박세리 희망재단 측에 따라 보면요. 이 재단 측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번 박세리 씨 아버지 박준철 씨를 사문서 위조 혐의로 대전 유성경찰서에 고소를 했고, 최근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해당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다고 합니다. 제가 김호중 사태를 이야기하면서 말씀드리지만 사건이 검찰로 송치가 된다라는 건요, 경찰 측에서 충분히 혐의 입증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 때 검찰로 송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거 처벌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 높아졌죠. 알고 보니까 이 설립을 진행하는 업체로부터 제안을 받고서 아버지가 그냥 혼자서 법인 도장을 몰래 제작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게 위조된 도장인 걸 알게 된 거죠. 다만 팩트 관계를 확실히 하자면요, 박세리 개인이 고소한 건 아니고 재단 이사회를 통해 고소한 것으로 부녀 간의 갈등은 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어쨌건 박세리 재단은 박세리 씨 본인이 이끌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많은 대중들은요, 말장난하는 것 같다. 어찌됐건 아버지를 고소한 거 아니냐. 제이의 장윤정 사태가 또 터지는 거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조사 결과를 지켜볼 것이다라는 공식 입장도 변호인을 통해서 지금 드러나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이번 고소건에 대하여 검찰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겠다라고 했는데, 만약 이 사태를 박세리 씨가 모르고 있을 리 있겠습니까? 당연히 알 수밖에 없잖아요. 과거 예능 방송에서 아버지와 동반 출연도 했었고 여러 인터뷰를 통해 아버지에 대한 애정을 극히 드러냈었던 박세리 씨이기 때문에 이번 사태에 대한 안타까움이 더욱더 크다라는 비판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중들의 반응은 근데 좀 사뭇 다른 것 같아요. 이번 고소건이 터지니까 터질 게 터졌다라는 반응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왜인가 봤더니 충격이다. 근본 어디 안 간다. 불안불안한 부분이었는데 이게 결국 터지나 보다. 유명인 가족들은 그냥 용돈 받고 살아도 풍족할 텐데. 아이고 부녀 불화 말 좀 나왔었는데 드디어 터졌다. 딸 재산의 절반을 날리고도 아직도 저러네. 박세리의 삶, 삶은 참 기구한 것 같다. 겨우 봉합했는데 이건 뭔가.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리고 심지어 박세리 씨 아버지가 원래 뭐 했던 분인지 알면 다들 그러려니 한다. 라스베가스와 하와이에서 유명하다. 박세리 아버지는 워낙 말이 많지 않냐? 뭐 건달 출신이다. 이거 다 다루면 영상 내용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영상 반응이 좋으면 이 박세리 씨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따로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 예정입니다. 근데 이번 사태만 놓고 봐도 대중들의 반응이 이상하죠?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은 아니 도대체 박세리 씨 아버지가 뭔 일을 했길래 이렇게까지 지금 난리를 칠까라고 생각을 할 텐데, 자, 기사예요. 이렇게 검색을 해볼게요. 주택 경매. 자, 연루설까지 터졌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더니 수백억 자산가 박세리가 십삼억의 빚을 못 갚아서 단독주택을 경매에 내놨다. 와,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이 기사 내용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박세리 아버지의 공동소유 주택을 경매에 내놨다. 자, 이렇게 연루설까지 곤욕이 터졌어요. 무슨 말인가 봤더니 박세리와 박세리의 부친 박준철 씨가 소유하고 있는 단독주택 십삼억의 빚을 갚지 않아 법원 경매로 나왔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까 이 아버지인 박준철 씨가 과거 이런 도박 사건에 휘말렸던 것으로 알려졌다고 해요. 유월달 모 매체에서는 이 박준철 씨가 이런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의혹에 휘말렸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지난 이월 이십일 충남 공주시 한 사택에 개설된 속칭 하우스장에서 벌어진 이 판에서 이 현장에 박준철 씨가 있었다라고 해요. 바로 이분이죠. 당시 참여자였던 A씨가 이 검찰청에 박준철 씨를 고소한 겁니다. 이거 전부 다 계획하고 화투장을 몰래 바꿔치기 하다 적발됐다. 이때 패거리들로부터 이런 일도 당했는데 당시 박준철 씨가 내 손을 붙잡은 기억이 난다. 이때 A씨의 일행인 B씨도요. 이 박준철 씨가 A씨를 이렇게 피해를 주는 걸 목격했다. 경찰 조사에서 진술했으나 해당 수사에서는 제외됐다. 박준철 씨가 지역 유지라서 봐주기 수사를 하는 것 같다. 등의 억울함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이 장면을 직접 목격했는데 왜 수사 대상에서 박준철 씨가 제외됐는지 이해가 안 간다라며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또 고추장을 사기 위해 갔다가 우연찮게 이 장소에 자리했다라는 박준철 씨의 입장이었는데요.
현장에 있었던 건 맞지만 거기에 참여하지도 않았고 그런 피해를 주지도 않았다. 강력하게 혐의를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이 경찰 측은요, 이번 사건이 입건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나머지 행동에 대한 부분을 중점으로 조사가 됐다. 이 사건은 모든 참여자들이 모두 피해자가 되어 법적으로 죄를 물을 수밖에 없다. 박준철 씨는 상대방 A씨가 내가 박세리의 아버지라는 점을 악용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런 의혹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졌던 겁니다. 근데 결국 십삼억 빚을 갚지 않아서 법원 경매로 집이 매물로 나온 겁니다. 근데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박세리 씨가요, 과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상금 이백억도 안 된다. 액수가 더 큰 스폰서 계약금은 전부 다 부모님께 드렸다. 무슨 말인가 봤더니 엄청난 금액이에요. 박세리 씨가 방송에 등장을 해서 요즘에 돈이 더 많아졌죠? 라고 돌직구를 듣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전혀 아니다. 이때까지 골프 우승 상금 수익만 백사십억 정도 받았다. 자랑할 만한 게 있다면 세계 명예전당에 올라가는 것이다. 그러면서 기사로 나는 상금만 따지면 이백억이 안 된다. 하지만 사실 선수는 상금보다 스폰서 계약금이 더 큰데 그건 전부 다 부모님을 드렸다. 와, 그러니까 최소 백사십억을 벌어들인 박세리 씨인데 스폰서 금액으로 벌어들인 이 스폰서 계약금이 더 컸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걸 전부 다 부모님께 드렸단 얘기예요. 엄청나죠? 그러니 박세리 씨 아버지인 박준철 씨가 얼마나 많은 돈을 받았겠습니까? 최소 수백억 단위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실제로 보면 박세리 씨가 가족을 위해서 사 층 집도 구매하고 다이아 반지도 사고 이십칠억 원 flex를 보여줬다. 어마무시합니다. 자, 쭉 보면 전시장 같은 집이 공개가 됐고요. 대지만 칠백여 평, 추정액만 구억 칠천사백만 원, 시계가 구억 원, 약 이십칠억 원을 가족들에게 선물했다. 어마무시합니다. 지인들도 잘 챙기는 박세리 씨인데 사 층짜리 고향집과 칠백여 평을 가족을 위해 사드렸고 또 어머니께 다이아 오 캐럿 반지, 반지 금액만 구억 칠천만 원, 아버지에게 같은 가격에 구억 칠천만 원의 고급 시계도 드렸고 가족을 위해 사드린 금액만 이십칠억 원입니다. 그런데 아까 스폰서 계약을 통해 받은 돈이 본인 우승 상금 백사십억보다 많다고 했으니까 똑같이 백사십억 스폰서 금액을 부모님께 드렸다고 가정을 하고 이십칠억 원만 더해도 무려 백육십칠억 원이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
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이 희망재단 측에서는요, 박세리 씨가 개인적으로 판단해서 고소한 건 절대로 아니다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만, 일각에서는 터질 게 터지고 말았다라는 비판이 더욱더 많이 터다, 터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과거 박세리 씨는 방송에서 이런 말도 했어요. 아버지가 강압적인 스타일은 아니셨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골프를 가르친 게 아버지였기 때문에 사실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가 방송을 통해 많이 등장을 했어요. 이 골프 애호가인 아버지의 도움을 통해 세계적인 선수로 발돋움했다라며 아버지께서 내가 알아서 하게끔 도와주셨다. 어떤 선수가 될지 정하는 것도 나의 선택이었다. 신중하게 선택해야 했다. 실수를 하는 건 당연하지만 같은 실수는 하면 안 됐다. 강압적이기보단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부모의 입장을 이해한다라며 자신 또한 미래의 이 세가 골프 선수를 하고 싶다고 한다면 사실 목표가 뚜렷하면 전폭적인 후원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건 이거와 상반되는 이야기를 다른 방송에서도 했어요. 아버지가 알려준 공동묘지 훈련법. 박세리 씨의 아버지의 훈련법으로 유명했습니다. 무슨 말인가 봤더니 사실 과거 박세리 씨 아버지가 했던 공동묘지 훈련법이 있지 않냐. 김은혜 씨가 자신의 아버지도 그거 똑같이 따라한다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산소 옆에서 명상을 시켰다고 합니다. 박세리 씨는 반박을 했어요. 거기 간다고 배짱이 생기지 않는다. 사람들이 나한테 그 훈련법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더라. 소용없었던 훈련법이었다라는 걸 또 알 수가 있었던 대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어찌됐건 이 박세리 씨 아버지를 개인적인 판단을 해서 고소한 건 절대로 아니다. 재단 측에서 고소를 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는 했습니다만 이 박세리 씨가 과연 승인을 하지 않았는데 재단 이사회에서 고소를 할 수 있었을까라는 궁금증에 대해선 박세리 씨가 이사회에서 고소에 찬성했었는지에 대한 여부까지는 우리가 알지 못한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아버지와 부모님께 엄청난 금액을 선물하는 박세리 씨의 입장을 놓고 본다면 정말 고소를 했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 대중들의 반응은 심상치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박세리 씨가 수백억 원의 돈을 이 부모님과 아버지에게 드렸는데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우스장에서 걸리질 않나, 또 요번 도장도 위조해서 법적 처벌을 받게 되질 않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건이죠. 장윤정 씨의 길을 똑같이 걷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미 화려했다. 사실 워낙 평소에도 말이 많았다 등등의 비판들이 굉장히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박세리 씨가 모른 척 이번 고소 사태를 그냥 넘어간 게 아니냐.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도 아마 이 고소가 진행될 때 모를 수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딸 재산의 절반까지 날렸다. 이런 비판도 지금 유월 십일일 날 실시간으로 쏟아지고 있는 장면들을 놓고 본다면 이번 박세리 씨의 이 아버지에 대한 이 고소건 사태는요, 아마 굉장히 좀 일파만파 갈수록 더 거대해질 확률이 좀 높다고 보여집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도 박세리 씨가 정말 고소를 직접 참여했을까요? 참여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번 사태 과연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부녀 간, 친족 간의 사태가 항상 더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결론적으로 장윤정 씨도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비판을 여전히 받고 있죠. 자, 여러분들이 보실 땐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도 매우 궁금한 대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